대부분의 병원에서는 말해주지 않지만 저는 오늘 반드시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진실을 알 자격이 있기 때문입니다. 60세를 넘긴 남성에게 있어 건강 악화의 시작은 의외로 성기에서 시작됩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이것은 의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입니다. 혈액이 그곳으로 잘 흐르지 않으면 단순한 성기능 문제가 아니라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이는 당신의 혈관이 점점 더 뻣뻣해지고 좁아지며 뇌, 심장, 그리고 주요 장기로 산소를 보내는 능력을 잃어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그 신호를 무시하고 이미 늦은 후에야 깨닫습니다. 저는 김현수 박사이며 남성 건강을 전문으로 30년 넘게 중년 이후 남성들의 혈액순환 활력, 자신감을 회복시키는 일을 해왔습니다. 제가 도와드린 남성들은 수천 명에 달합니다. 모두 똑똑하고 좋은 사람들이었지만 오늘 제가 드릴 이 중요한 이야기는 아무도 그들에게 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혈액순환 저하를 약 없이도 되돌릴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아주 평범한 한 가지 음식으로 시작됩니다. 이 음식은 거의 모든 마트에서 구할 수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못된 방식으로 섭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음식만 제대로 활용하면 며칠 안에 혈관에 신선한 혈액이 흐르기 시작하고 잃어버린 활력과 생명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곧 이 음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해야 최대 효과를 얻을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왜 60세 이후 혈액순환이 급격히 악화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다시 회복의 길로 들어설 수 있는지를 이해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진지하게 건강을 되찾고 싶고 60세 이후의 삶을 더 활기차게 살고 싶다면 지금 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설정해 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당신에게 도움이 된다고 느끼셨다면 댓글에 1을 입력해 주세요. 만약 아직 잘 모르겠다면 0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반응이 이 채널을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혈액순환이 당신의 건강 에너지, 그리고 생존에 얼마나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지 알게 되셨다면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진짜 위험은 단순히 혈관이 막히는 데 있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60대 남성들이 초기 경고 신호를 무시하고 있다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그 신호들부터 알아봐야 합니다. 특히 성기에서 일어나는 작은 변화들이 몸 안에서 훨씬 더 큰 문제가 진행되고 있다는 첫 번째 경고임을 잊지 마십시오. 첫째, 순환기능 저하의 진짜 원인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를 우리가 무시했다는 데 있습니다. 이 부분은 진심을 담아 남자 대 남자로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저는 지난 30년 동안 수많은 남성들을 진료해왔고 그중 대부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가 드니까 어쩔 수 없죠. 그들은 발기력이 약해지고 손발이 차가워지고 다리에 힘이 빠지고 의욕이 사라지는 것을 단순한 노화라고 믿었습니다. 시간을 원망하고 세월을 탓했습니다. 그러나 그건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왜 그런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남성들이 몰랐던 것은 몸이 단순히 늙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혈액순환이 갑자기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주 작고 미세한 변화로부터 시작됩니다. 아침에 더 이상 활력이 느껴지지 않고 손과 발이 자주 차가워지고 계단을 오르면 숨이 가빠집니다. 쉬어도 개운하지 않고 피로가 쉽게 풀리지 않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혈관이 좁아지고 단단해지고 본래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사실 혈액순환의 문제는 심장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가장 먼저 무너지는 곳은 미세혈관입니다. 그리고 많은 남성들이 가장 처음 그 이상을 느끼는 부위는 성기입니다. 이건 말하기 불편할 수 있지만 가장 믿을 수 있는 조기 경고 신호입니다. 골반 부위로 가는 혈류가 약해지기 시작하면 이는 온몸의 혈관계에 문제가 생기고 있다는 뜻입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남성들이 이 신호를 무시하고 어느 순간에는 육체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완전히 무너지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희망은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 몸은 회복 능력이 매우 뛰어납니다. 단지 그 회복을 위한 정확한 신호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시작은 모든 60대 이상 남성에게 꼭 필요한 한 가지 분자에서 시작됩니다. 이것은 약도 아니고 보충제도 아닙니다. 사실은 이미 당신 몸 안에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이 분자가 급격히 줄어든다는 데 있습니다. 그 시점부터 여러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둘째, 시간을 되돌리는 힘을 가진 이 분자는 질산화질소입니다. 저는 이 한 분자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처음 깨달았던 순간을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당시 70대 초반에 은퇴한 남성을 진료하고 있었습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겉으로는 평온했지만 속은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눈물을 글썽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더 이상 예전의 나 같지가 않아요. 점점 사라지는 느낌입니다. 검진 결과는 정상이었고 심장 박동도 안정적이었지만 그의 몸 전체가 에너지도 없고 자신감도 없고 혈액순환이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그때 저는 그에게 질산화질소에 대해 처음으로 이야기했습니다. 몇 주가 지나자 그의 피부색이 맑아지고 자세가 바르게 펴지고 목소리에도 생기가 돌았습니다. 그는 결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질산화질소는 우리 몸이 자연적으로 생성하는 혈관 확장 신호물질입니다. 쉽게 말해 혈관을 부드럽게 이완시켜 열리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혈관이 열리면 혈액이 자유롭게 흐르고 산소와 영양소 호르몬과 생명 에너지가 온몸으로 전달됩니다. 심장이 효율적으로 펌프질하고 뇌가 맑게 작동하며 성기의 기능도 자연스럽게 유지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60세가 되면 몸속의 질산화질소 수치는 75% 이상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몸이 느리고 자주 춥고 쉽게 피곤해지는 것입니다. 단순히 나이가 들어서가 아닙니다. 이는 우리 몸이 조용히 겪는 결핍입니다. 질산화질소는 자동차의 점화 플러그와 같습니다. 이 물질이 부족하면 몸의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혈액순환은 느려지고 에너지는 바닥나며 신체 능력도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아무리 커피를 마시고 영양제를 먹고 의욕을 다잡으려 해도 몸의 화학적 균형이 무너지면 효과를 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질산화질소는 자연스럽고 안전한 방식으로 빠르게 다시 늘릴 수 있습니다. 시작은 약국이 아니라 부엌입니다. 저는 혈액순환 문제로 찾아온 모든 환자에게 반드시 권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강력한 이 음식은 올바르게 준비했을 때 단 몇 시간 안에 몸속 질산화질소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음식이 무엇인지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셋째, 60세 이후 혈액순환을 위한 음식은 바로 비트 뿌리 가루와 후추입니다. 지난 수년간 저는 약부터 물리치료까지 여러 치료를 해왔지만 이 단순한 천연식품이 보여준 효과는 저와 환자 모두에게 놀라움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비트라고 하면 젖은 반찬 정도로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 뿌리 채소 안에는 자연이 만든 가장 강력한 혈액순환 촉진제가 숨어 있습니다. 올바르게 섭취하면 며칠 만에 혈류와 산소 공급 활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비트에는 천연 질산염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화합물은 몸 안에서 질산화질소로 전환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비트를 익히면 그 안에 있는 질산염이 파괴됩니다. 그래서 저는 신선한 비트 대신 비트 뿌리 가루를 권장합니다. 이 가루는 농축되어 있고 실온 보관이 가능하며 흡수가 빠르고 생비트보다 훨씬 효과가 빠르게 나타납니다. 여기에 한 가지 비밀이 더 있습니다. 바로 소량의 후추를 함께 섞는 것입니다. 후추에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영양소의 흡수를 최대 2000%까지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비트뿌리 가루와 함께 먹으면 우리 몸이 질산염을 훨씬 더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됩니다. 필요한 것은 단지 비트뿌리 가루 한 스푼, 아주 소량의 후추, 그리고 물 약 240ml입니다. 잘 섞어서 하루의 주된 식사 30분 전에 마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며칠 안에 에너지 집중력, 자신감의 변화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어떤 환자는 이것을 매일 아침에 점화 플러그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단 일주일 만에 그는 더 오래 걸을 수 있게 되었고 깊은 수면을 취하게 되었으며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몸이 조용히 원하고 있던 것을 채워줄 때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하지만 진짜 효과를 보려면 반드시 한 가지를 더 해야 합니다. 바로 방해 요소를 제거하는 것입니다. 많은 60대 남성들이 매일 무의식적으로 혈액순환을 방해하는 습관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이 습관들을 고치지 않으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이제 그 습관들이 무엇이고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넷째, 처음 7일 동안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저는 아직도 박민수 씨를 잊지 못합니다. 그가 제 진료실에 들어왔을 때 그는 단지 육체적으로 지쳐 있는 것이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완전히 지쳐 보였습니다. 당시 68세였고 은퇴한 소방관이자 네 자녀의 아버지였습니다. 그가 제 맞은편에 앉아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요즘 제 자신 같지가 않아요. 머리도 흐릿하고 늘 피곤하고 아래쪽도 뭔가 이상한 느낌이에요. 그의 혈액검사 수치는 문제없었고 수치상으로는 정상 범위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은 분명 건강하지 않다는 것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저를 한번 믿어보시죠. 저는 그에게 비트뿌리 가루와 후추를 섞은 음료를 권했고 생활 습관을 아주 조금 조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7일 뒤에 다시 연락 달라고 했습니다. 사흘째 되던 날 민수 씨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기적이 일어났다고 말한 건 아니었습니다. 대신 그는 조심스럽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침에 몸이 조금 따뜻해졌다고 했습니다. 침대에서 발을 질질 끌며 일어나던 모습이 줄어들었다고 했습니다. 정확히 말하긴 어렵지만 다시 뭔가 살아 움직이는 느낌이 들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다섯째 날에는 밤중에 화장실에 가는 횟수가 줄었다고 했습니다. 더 깊이 자고 아침에 머리가 맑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곱째 날 민수 씨 본인이 아닌 그의 아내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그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무엇을 주셨는지 몰라도 절대 멈추지 마세요. 혈액순환이 회복되기 시작하면 단지 몸에서만 느껴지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감, 활력, 그리고 관계에서도 그 변화가 나타납니다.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혈관에 다시 에너지를 공급하면 실제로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중요한 진실이 있습니다. 민수 씨는 단순히 비트뿌리 가루만 마신 것이 아닙니다. 그는 아침에 단 3분이면 되는 아주 강력한 습관 하나를 추가했습니다. 이 습관은 유럽의 일부 클리닉에서 사용하는 방법으로 샤워 중에 쉽게 실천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이 방법을 들어본 적이 없지만 실제로 해보면 그 효과는 분명하게 느껴집니다. 이제 그 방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다섯째, 혈액순환 회복을 10배 빠르게 돕는 생활 습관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중장년 남성들과 함께하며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배웠습니다. 변화를 만드는 것은 단지 무엇을 더하는가가 아니라 그것을 얼마나 잘 뒷받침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이나 비타민 약을 챙긴다 해도 매일의 생활 습관이 그것과 반대로 작용하고 있다면 건강 회복은 언제나 한 걸음 나아갔다가 두 걸음 뒤로 가는 기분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비트 뿌리 가루를 활용하는 환자들에게 반드시 네 가지 간단한 습관을 함께 제안합니다. 이 방법들은 극단적이지 않고 많은 시간을 요구하지도 않지만 혈관 전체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첫 번째는 3분간의 온냉교차 샤워입니다.
따뜻한 물로 시작해 찬물로 바꿨다가 다시 따뜻하게 마무리하는 방식입니다. 약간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혈관 입장에서는 마치 체육관 운동처럼 확장과 수축을 반복하게 되며 탄력과 반응성이 강화됩니다. 산소가 온몸으로 더 원활하게 공급되며 어떤 분들은 이 습관이 아침에 가장 활력 있는 시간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상쾌하고 정신이 맑아지며 오히려 자신감이 생긴다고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단 5분의 걷기입니다. 빠르게 걷는 것도 조깅도 아닙니다. 단순하고 천천히 발뒤꿈치에서 발가락으로 천천히 움직이며 걷는 것입니다. 특히 종아리 근육을 의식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종아리 근육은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하체에서 심장 쪽으로 혈액을 다시 밀어올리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혈류가 가장 필요한 부위가 골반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이 단순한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호흡입니다. 하루에 3번 복부 중심의 깊은 호흡을 몇 분간 해보는 것입니다. 이 호흡은 몸속으로 더 많은 산소를 들여보내며 혈류를 억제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줄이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나이가 들수록 호흡이 점점 얕아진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짧은 시간이라도 의식적으로 깊게 숨을 쉬는 것만으로도 다른 모든 건강 노력이 훨씬 더 잘 작동하도록 돕는 기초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잠자는 방식도 중요합니다. 수면 자세 방의 온도, 침대의 각도까지 모두가 밤사이 혈액순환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바로 그 시간대에 몸은 가장 활발하게 회복 작용을 합니다. 하지만 이런 요소들도 체계적인 계획 속에 있을 때 더 잘 작동합니다. 이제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따라 할 수 있는 간단하고 실천 가능한 일과표를 소개하겠습니다. 여섯째, 7일간의 혈액순환 회복 계획입니다. 때로는 남성에게 필요한 것이 새로운 이론이나 긴 설명이 아니라 단순하고 따라하기 쉬운 명확한 계획일 수 있습니다. 저는 수년 동안 환자들이 조언을 듣고도 실제 변화로 연결시키지 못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이런 루틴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정보는 어디에나 있지만 진짜 변화는 언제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 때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는 60세 이상이고 진심으로 활력과 혈류를 되찾고 싶은 분들께 이 7일 루틴을 권합니다. 수많은 남성들이 이 루틴을 통해 다시 본연의 자신으로 돌아왔습니다. 매일 아침은 수분 보충으로 시작합니다. 미지근한 물 500ml에 소량의 천일염을 넣어 마십니다.
이는 혈액순환을 깨우고 세포가 산소를 받아들일 준비를 하게 합니다. 그 다음은 온냉교차 샤워입니다. 단 3분이지만 하루의 전체 리듬을 바꿉니다. 이후에는 호흡입니다. 6초 들이쉬고 4초 멈췄다가 8초에 걸쳐 천천히 내쉽니다. 몇 분 안에 마음이 안정되고 정신이 맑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주요 식사 전에는 비트뿌리 음료를 섭취합니다. 비트뿌리 가루 한 스푼 소량의 후추물 240ml를 잘 섞어 천천히 마십니다. 이 음료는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집중해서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후에는 4분간 걷기를 합니다. 운동 목적이 아니라 혈류 흐름을 위한 걷기입니다. 종아리 근육을 자극해 혈액을 위로 밀어 올리는 데 중점을 둡니다. 저녁은 휴식을 위한 시간입니다. 소량의 물만 마시고 과식은 피하며 잠들기 전 깊은 복식호흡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자는 자세는 등을 대고 무릎을 살짝 받쳐주고 방은 시원하고 어두운 환경이 이상적입니다. 이 계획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단순하지만 의도적이고 그만큼 강력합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일주일 안에 몇 년 만에 처음으로 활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변화는 단순한 루틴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몸에 제대로 된 연료를 공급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혈관을 유연하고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 제가 매주 환자들에게 추천하는 대표적인 자연식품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들은 약이 아닙니다. 자연이 준 최고의 선물입니다. 일곱째, 매주 바꿔가며 섭취하는 혈액순환 슈퍼푸드입니다. 수년 동안 저는 놀라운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기본을 성실히 지키는 남성들은 빠르게 상태가 좋아집니다. 그러나 진짜 변화를 경험하는 사람들은 그 다음 단계를 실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몸에 제대로 된 영양을 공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매주 특정 슈퍼푸드를 바꿔가며 섭취하도록 권장합니다. 이 식품들은 단순히 혈류를 돕는 수준이 아니라 몸 안에서부터 시스템을 재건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이제 생마늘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화려하지도 않고 입냄새 걱정도 되겠지만 이것은 자연이 준 가장 강력한 혈관 이완 식품 중 하나입니다. 핵심은 신선한 마늘 한쪽을 으깨서 10분 동안 공기 중에 두는 것입니다. 그래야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활성화됩니다. 이후에는 알약 삼키듯 그대로 삼키면 됩니다. 어떤 환자분은 이것을 옛날식 비아그라라고 부르셨습니다.
솔직히 틀린 말은 아니었습니다. 다음은 100% 석류즙입니다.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진짜 석류즙을 공복에 소량 마시는 것으로 충분합니다. 이 안에는 혈관을 보호하고 탄력성을 높여주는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합니다. 많은 남성들이 일주일 이내에 머리가 맑아지고 체력이 좋아졌다고 말합니다. 또 하나 놓치기 쉬운 것이 있습니다. 바로 수박의 하얀 껍질입니다. 보통은 버리는 부분이지만 이곳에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체내에서 아르기닌으로 전환되며 질산화질소 생성의 전구물질이 됩니다. 스무디에 넣어 마시면 혈류 증가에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생시금치나 루꼴라 같은 잎 채소도 있습니다. 이들에는 천연 질산염이 풍부해 몸 전체에 질산화질소가 지속적으로 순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점심 식사나 스무디에 매일 한 줌씩 추가해보세요. 눈에 띄는 변화가 서서히 찾아올 것입니다. 이 음식들이 마법은 아닙니다. 마법은 당신의 몸에 있습니다. 몸이 필요로 하는 것을 제대로 공급하면 스스로 회복하는 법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진짜 변화를 원한다면 움직임과 감정관계 삶의 전반에 있어 스스로 가능성을 믿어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의사들은 쉽게 꺼내지 않는 말이지만 저는 모든 60세 이상의 남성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진실입니다. 여덟째, 마지막 생각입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음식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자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수많은 남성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들은 포기한 것이 아니라 그저 한 가지 믿음을 받아들였을 뿐입니다. 나이가 들면 활력도 의욕도 욕망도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것이 당연하다고 말입니다. 그러나 저는 단언합니다. 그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믿음이 오래 지속될수록 인생은 점점 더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것은 단지 혈류에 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고통 없이 걷고 아침에 목적의식을 갖고 일어나며 손주들과 웃고 배우자 곁에 당당히 서며 여전히 남자로서 느끼는 자존감. 바로 그 자유를 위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은 결코 사라지도록 만들어진 존재가 아닙니다. 적응하고 회복하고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설계된 존재입니다. 당신의 몸은 지금 이 순간에도 회복을 위한 이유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앞서 소개한 습관들, 비트와 후추, 호흡, 걷기, 수면, 습관, 음식 회전은 단지 팁이 아닙니다. 모두 몸에 지금 다시 살아나도 된다는 신호입니다. 시작하는 순간 회복은 즉시 시작됩니다. 언젠가가 아니라 바로 지금입니다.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나이가 몇이든 활력과 힘 생기를 되찾는 데는 늦은 시점이란 없습니다. 중요한 건 당신 스스로 그 가치를 믿고 첫걸음을 내딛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시작하십시오. 당신의 심장은 이미 듣고 있습니다. 몸은 준비되어 있고 진짜 좋은 시절은 아직 끝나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더 나은 혈류가 시작되는 바로 그곳에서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당신 마음속 어딘가를 건드렸다면 이 이야기를 친구나 가족과 함께 나누어 주세요. 좋아요와 댓글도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하나하나 다 읽습니다. 그리고 이 채널을 응원해주고 싶으시다면 소액의 후원을 고려해 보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이 메시지를 계속 이어가고 남성 건강을 중심에 두는데 큰 보탬이 됩니다.